자리야님. 아, 좋아.
네, 자리야 주방 버블 버블.
아, 우리 자리야 팀보 없어.
아야 3333 버블 줘요. 버블 기다려. 아니 버블.
얘 버블 나도 썼어.
부탁이에요.
헤이 자리야. 한국인 아닌가? 어씨 조졌다 이거.
아, 팀보이 없다니까.
아 헤이 아 팀보 없어 팀보. 아 이거 약간 수상하다 이거. 아 이거 고. 오케이. 자, 한 번 더 갈게요. 버블 준비만 줘봐요.
다 찍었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야타 반피.
버블 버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만 주면 이길 것 같아요 게임. 자리야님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거 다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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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리얼 다반피. 야타 야타 갈린 거 야타 봐봐. 야, 프리필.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저거 잡아라. 두바 두바.
이거 레킹 줄 필요 없어요.
한번.
이거 무조건 둠피만. 아, 못 비비네.
라인 라인 밀었어. 한 번 밀어놨고.
맞돌.
얘 다 갈랐어 다 갈랐어 다 갈랐어 다 갈랐어 다 갈랐어. 커트 잘 붙었어 커트 붙었어 커트 붙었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겐지.
나이스.
나이스 겐지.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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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자리야님 한 번만 무리해줘요.
아니 섭택만 한대요 이거. 그냥 하고 버블 쳐줘요.
아, 맞아. 아, 12가 아니라. 네, 앞에 가볼게. 털 끝났어.
나이스.
얘네 팝콘 지리겠다. 라인 봐봐. 여기 라인 안쪽 방에. 예, 루시 온다. 얘 밀어줄게. 다 밀어줄게. 아이고, 나 안 밀걸. 미안. 야타 물어줄게. 야타 보자. 우리 볼게. 그 다음에 루시오.
나이스.
나이스. 앞에 정리하자. 라인 막, 이거, 이거랑 라인. 앞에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못 파게 해줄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컷.
아, 자리하고 50. 아, 얘 진짜 뭐해? 아, 어디 갔지? 브리부터.
그럴까.
바탕으로 줄게. 야타 짤. 콩 하나 짤. 솜브라 위치 변한 게 없어.
나이스. 오호, 좋아요.
와, 씨.
아, 이거 아나 뺏어갔어. 아, 이상한데 얘. 어비 냄새 좀 나는데. 파이팅.
네, 윈디브리. 또 솜브라 있네. 와. 디바, 디바 봐봐, 디바 봐봐.
아나 이거. 아나 죽은 위치 봐봐. 에반데.
안 죽은 거 같아. 다 했지? 뭐하는 애지, 근데 진짜. 내가 좀 터치했어.
아, 다 필, 다 필.
얘 아나 힐 안 준다. 얘 업이야. 진짜 빼박이야. 야, 얘 힐 안 줘.
아, 아나 씨발 어비 새끼. 아, 아나 어빔 죽었다.
야, 리얼 업이야, 이거.
그래.
Holy shit. What the fuck? Oh my god.
아우.
에디션 닉변해버리기.
나도 이제 업이나 해야겠다.
그만해. Holy shit.
클리어.
앱스로 맞는 중.
와우. <laughs> 말하네.
열심히 확인.
아, 쟤가 오비 박았네.
와,
말하는 거 봐. 딱 걸렸죠? 똑같이 배치죠? 딱 걸렸죠? 이걸 내가? 이걸 내가? 이걸 내가 터뜨려.
진행해 그냥. 저렇게.
아, 나 지기 싫은데.
Holy shit. Nice EMP. Holy shit.
아이, 또 트레이서. 이마 애껴, 애껴. 돈킬.
이거 그냥 하죠 그냥. 어차피 안
아, 그냥 해. 어차피.
그냥 해야 돼.
해주는 거.
니는 왜 트레를 안 쳐빼고 있냐?
어차피 안 해줘. 야, 루시오 밑에 있다.
Holy shit 포지션.
거점.
I got tel. I got point. I got Winston. I got two bro.
거점, 거점.
Sopra one.
님
루시오 one. 루시오 하프.
우리 보조 하죠. 솜브라 방매.
프리 one. 프리 부착.
Nice.
프리 데드. 파리. 뭐 트레이서.
오로 holy shit.
Nice, 그루트.
와 우리 아나 holy shit.
<laughs> Nice. Nice, 아나. 아나 어디가? 아나 어디가? 아나 holy shit.
Holy shit.
얘 대놓고 던져줄게.
What the fuck? Oh my god.
Holy shit.
아니겠어요.
어뷰 있는데 이겨버리기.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자, 누군지 몰라, 상대. 어뷰 누군지 몰라. 근데 이걸 보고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근데 상대 에바는. Holy shit.
나이스 냥냥이 holy shit.
냥냥. 비스턴 냥냥.
Nice.
I got Winston. I got free. Oh, easy play.
Nice. Oh my god. 아나, 아나, 아나.
유하
오, 아나. 어, 아나 위치. 위치 상타취.
오 아나 holy shit.
Holy shit.
Oh my god.
위치 말 X.
What the fuck.
Holy moly, holy moly.
뭐야 얘 전화기 없다.
야타컷. 야타 초월 있는데 컷임. 나 근데 죽어.
미안 피 없다.
MP 맞음.
피 없어.
우리 아타 케어해야 돼.
기다려.
Nice.
엎어.
Nice, 우리.
얘 잡아봐라.
야, 자폭 깨놨어.
Nice.
난 갈 것 같아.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방.
아, 해킹.
뒤져.
아, 씨발.
두드려 맞는 중.
와.
우리가 시간 더 많아.
우리가 시간 더 많다. 이거 아나를 뺏어야겠다, 이거. 아나 뺏고, 아나.
안 앞에서, 안 앞에서. 치코, 치코, 치코 뺏어, 치코 뺏어.
야 아나 위치 확인해.
아나 뺏어, 아나 뺏어.
아나 어디야?
치코, 치코 뺏어야 돼.
아 아무나 다 뺐다.
아, 안 돼. 아, nice.
그렇지, 베키!
Nice.
그렇지, 베키!
불기 뺏을게. 야, 불기 빨리 해봐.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불기. 불기 할게. 하나, 둘, 셋, 불기. 해, 불기. 오케이. Nice. 이제 와서.
치코리타.
이제 와서.
치코리타 너 지금 루시오 골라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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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진행해.
루시오 골라봐.
야, 그냥 진행해.
하나 줄게 하나 줄게.
그냥 진행해. 그냥 진행해.
준비. 하나 둘 셋.
파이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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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야, 이제 와서 이 씨발 질 것 같으니까 무승부하자는 개새끼들. 그냥 진행. 어머니. 오케이, 오케이.
야, 자리야 던진다, 저거.
자리야. Oh my god. Nice, nice. 개꿀.
Shit.
오케이, 내놓고 해버리기.
아, 저거 리그를 좀 봤네. 앞에서 막으려고.
네. 자, 막턴이 선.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Kill, kill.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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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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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Heal ban heal ban.
나이스.
아, 제발. 아, 씨발.
아이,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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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다 끌, 다.
아, 해킹이야. 미안. 아.
네, 송하나. 어차피 방매.
Get out. 끌, 끌,
Nice. 거점, 거점, 거점.
브리 봐봐 브리 봐봐 브리 브리 거점에 브리 방매.
Nice, nice.
브리 봐봐 브리. Holy shit.
Holy shit.
전환기 깼다.
설마 이겨버리기?
디바.
설마? Nice.
Holy shit.
Holy shit.
Oh my god.
Oh my god. Nice.
Let's go, dude. Let's go, dude. Let's go, dude.
아, 야, 야, 야.
야, 아나 뺏겼어. 씨, 조졌다.
야, 아나 뺏겼다. 쉣.
아, 정신 못 차렸지 진짜.
아, 형들 방심했어, 왜? 아.
심했지.
아, 그러니까 방심하고 있었네.
아, 치코리타 엎드려 뻗쳐. 뻗쳐. 자, 가자 가자. 보니까 손가락 나온다니까.
오리사 들고 오든지.
아, 그렇지.
홀리 쉣.
아니.
그냥
오, EMP 거의 다 쳤어. 수영 가능?
야타
반피.
선물 2층에 깼어.
나이스.
치유를
그냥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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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아나필. 아나필.
치코리타 살아. 저 필팩 쪽에 솜브라 있다.
자리야 반피.
아, 나 또 던지러 간다. 얘네 MP 턴인데. 돌린다, 치코리타 이제. 뭐 안 돼.
출발. 출발.
야, 뭐 안 된다고.
아, 내가 이거 터질 줄 알고 갔다가.
나이스.
천천히 해봐. 초월 쳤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출발, 아.
아나, 아나, 아나 짤.
출발. 야타 초월 없는 거야. 나이스.
야타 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Holy shit, holy shit.
나이스.
와, 짤.
나이스! 나이스! 제발, 제발, 야, 나이스!
야, 지렸다.
유튜브가! 오케이!
미안한데 내가 제일 잘했어.